사랑의 하나님, 가을이 깊어가는 풍요로운 시월을 맞아 지친 몸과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주님 앞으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지난날 우리의 편견으로 세상을 바라보았던 것을 이 시간 주님 앞에 고백하오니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고 알지 못하는 죄가 있다면 깨닫게 하셔서 회개하게 하옵소서.
아멘.
아직도 계속되는 코로나 감염병의 위협 속에서 계속해서 희망을 만들어가게 하시고 우리 주변의 감염자와 희생자의 가족을 위로해 주옵소서.
아버지. 아멘.
또한 소중한 일상으로 회복하게 하시고 감염의 우려 없이 각자의 위치에서 자유롭게 활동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특히 어린아이들이 미래를 꿈꾸며 건강한 몸으로 맘껏 뛰어놀 수 있기를 간구합니다.
아멘.
지금은 코로나로 인하여 구제와 전도가 쉽지 않지만 어려운 시기가 하루빨리 해소되어 이 성전을 드나드는 모든 성도마다 하나님의 영광과 평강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또한 우리에게 원치 않는 상황과 환경에 놓일지라도 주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바라보며 언제나 찬양하는 교회로 세워주시고 성장하는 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특별히 말씀 전하실 목사님을 늘 지켜주시고 오늘도 우리 예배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에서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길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예수님이 본인의 죽음을, 본인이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실 것을 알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마음의 부담을 갖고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아, 주님, 하나님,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치워주십시오 라는 고백을 할 만큼 예수님도 정말 많이 힘들었죠. 본인이 죽는다는데 좋았겠습니까? 예수님이 공생애 삼 년의 기간을 끝내고 마지막에 예루살렘으로 들어갈 때는 이미 나는 좀 쉬운 말로 죽으러 간다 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는데 제자들은 별로 모르죠.
예수, 예수님은 이 예루살렘으로 가면서 십자가를 지러 가는 것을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이 사실을 제자들에게는 몇 번 얘기했거든요. 나는 죽고 삼 년 후에 살아나겠다. 아, 삼 일 후에 살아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제자들에게 여러 번 얘기했는데 제자들은 별로 신경 안 썼어요. 관심 없었어요. 어, 뭐 그런 얘기 하실 때도 있지. 뭐 의미적인 생각이지 이런 얘기를 했을 겁니다. 근데요, 이렇게 얘기를 해도 제자들은 알아듣지 못하고 예수님 혼자 답답했을 이 상황에 어, 정말 외롭고 힘든 마지막 길을 가고 있는 이 와중에 지금 이 일이 생긴 거예요. 바디매오의 일이 일어난 겁니다. 제자들도 요즘에 예수님이 좀 이상하시네 뭐 이런 생각을 하긴 했을 거예요. 무거운 발걸음을 옮겼을 것입니다. 그렇게 행진을 해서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는데 조용한 군중들 사이에서 갑자기 한 사람이 뜬금없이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뭐라고 지릅니까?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분위기 파악도 못하는 소리를 누군가 지르는 겁니다. 즉시 많은 사람들이 달려들어서 뭐라고 하냐면 잠잠하라, 조용해라. 왜 그러느냐, 너 조용해라 라고 꾸짖습니다. 이 바디매오는 왜 자기를 사람들이 꾸짖는지 이해가 잘 되진 않지만 이 상관없이 바디매오는 더욱 소리치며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고 소리를 치는 거예요. 근데 주변 사람들이 다 말립니다. 바디매오 보고 조용히 하라고 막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였는데 이 상황이 뭐 엄숙하다고 생각했는지 모르겠지만 예수님께서 이렇게 멋지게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데 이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아, 이 귀한 이런 행사를 방해하는 누군가로 생각을 했기 때문이겠죠. 그죠? 여러분들도 뭐 학교에서 누가 손님 와가지고 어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데 저기요 하고 손들면 혼나죠. 안 그래요? 혼나잖아요. 막 부르고 이러면 혼난단 말이에요. 그러나 이 바디매오를 고치신 예수님이 있었던 예수님은 이 바디매오를 불러주셨다라는 게 오늘의 골자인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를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 바디매오가 예수님, 예수님이 본인이 돌아가시러 가잖아요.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러 가시잖아요. 그런 예수님을 불러 세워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쟁취했던 사람이에요. 바디매오는 어떤 사람이냐면 뭐가 보이지 않는 사람이에요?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이에요. 소경이라고 하죠. 소경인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가장 원한, 원한 게 뭐겠습니까? 어?
그렇죠. 눈을 뜨는 거라기보다는 그렇죠. 눈이 보이는 거. 오늘 말씀에 나옵니다. 나중에 보면 우리 보기 원하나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걸 좀 비교 분석해 볼 만한 내용도 있는데, 여러분 그 베데스다 연못에서 몇십 년간 홀로 앉아가지고 못 움직이는 사람이 예수님을 만난 얘기도 나오거든요. 나중에, 아, 그 전에 나오는데 여기 이 사람이랑 이 바디매오랑 좀 대척점이 있어요. 그건 조금 이따 말씀드리도록 하고, 자, 아무튼 이 바디매오가 고침을 받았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쟁취했는데, 이 사람이 가졌던 것 중에 우리가 배워야 될 게 뭐냐면 간절한 꿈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은요, 간절한 희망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것이 부끄럽지 않게 노력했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이 바디매오 소경이라는 것은 우리 학생들 모르시겠지만, 음, 얘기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옛날에는요, 예수님 살았던 이천 년 전에 그 시대에는 병에 걸리잖아요. 그럼 어떻게 고쳤을까? 생각해 봤어요? 요즘에는 여러분 아프면 어디 가면 됩니까? 병원 가면 되죠. 옛날에는 어떻게 했을까? 옛날에는 거의 민간요법이었습니다. 또 특히 옛날에는. 그런데 문제는 이 병 걸린 사람들을 뭐라고 생각했냐면 죄인들이라고 생각했어요. 나쁜 일을 많이 해서 혹은 죄를 지어가지고 병에 걸렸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병 걸리면 많이 죄 지은 사람인 거예요. 여러분 이제 밥 먹다가 배 아프면 어, 뭐 때문에 배 아픈 거죠? 죄 지어서. <laughs> 그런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는 소경을, 소경을 안 보이는 사람을 눈을 뜨게 할 능력이 없었습니다. 없었어요. 그 당시에는 안 보이는 사람을 보게 할 능력이 없어요. 의사들이 없었다는 얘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을 어떻게든, 응? 뭐라고? 그만할까? <laughs> 이 사람을 눈뜨게 해줄 사람은 없는데 이 사람이 받고 있었던 취급은 뭐냐면 죄인 취급을 받고 살았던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요, 눈만 뜨게 되면 내가 앞을 보게 되면 죄를 없어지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죄가 없어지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간절했던 거예요. 그런데 죄인들은 어떻게 생각, 아픈 사람들은 다 쫓겨났어요, 집에. 왜냐하면 죄인을 데리고 살 수는 없잖아. 어? 그렇기 때문에 원래 집에서 쫓겨나가지고 거지처럼 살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바디매오는 그 당시에 더러운 사람, 비참한 사람, 약한 사람, 외로운 사람의 상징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온다는 소식이 들려요. 이 예수님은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 어떤 사람을 막 고쳐줬대. 어떤 사람은 막 일으켜줬대. 죽은 사람도 살려줬대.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디매오가 예수님 막 귀가 쫑긋쫑긋하게 있다가 어디로 간대 했더니 마지막에 예루살렘으로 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디매오는 마음의 준비를 했을 겁니다. 야, 내가 어떻게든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어, 예수라는 사람을 만나가지고 고침을 받아야겠다. 그러면서 마음에 간절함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간절함을 갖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간절함이 무엇을 찾아냈냐면 오십일 절 한번 볼까요? 오늘 오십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 바디매오가 얻어낸 게 뭔지를 봅시다. 오십일 절. 자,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시작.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 중요한 대답을 얻어냅니다. 그리고 맹인이 이르되, 이 사람은 목적이 분명했던 사람이었어요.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했더니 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예전에 베데스다 연못에 있었던 사람도 기억이 나세요? 그 사람도 예수님을 만났는데 고침을 받긴 받았지만은 이 사람은요, 우물 곁에 우물 곁, 아, 베데스다 연못 곁에 이렇게 있다가 그 연못이 막 물이 동하면 움직이면 그쪽에 일 번 들어간 사람만 깨끗함을 입는다는 전설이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다 앉아가지고 어떻게든 일 번이 되면 가려고 하는데 이 사람은 다리를 못 움직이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뭐하냐 너. 다리를 괜찮아요. 다리를 못 움직이는 사람이라 가지고 어, 정말 힘들어하고 있는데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을 만났는데 물어봅니다. 똑같이 물어봐요. 야, 무엇을 원하니? 당신이 원하는 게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이 베데스다 연못 곁에 있던 이 환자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그쵸. 연못에 좀 옮겨주십시오, 저를. 물이 동할 때. 목적이 달랐던 거예요. 낫기를 원합니다라고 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옮겨달라고 했단 말이에요. 아이들은 목적이 분명합니다. 자기가 원하는 목적이 분명합니다. 우리 학생들도 여기 앉아 있지만 여러분의 목적이 있어요? 그 선생님들이 막 그러잖아요. 꿈을 가지라고 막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 얘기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목적이 분명할수록, 내가 원하는 것이 분명할수록 그것을 이루고 노력하기가 쉽다라는 것이죠.
그러던 사람이 결국은 주님을 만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바라고 희망하는 것이 있더라도 사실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마음만 졸이지 실제로 행동하는 사람은 많지 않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 얘기 하잖아요. 나는 많은 사람과 친해지고 싶다. 많은 사람과 함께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실제로는 어떻게 합니까? 먼저 다가가지 않잖아요. 그지? 먼저 가, 다가가지 않는단 말입니다. 그리고 가난을 극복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실제로 경제를 공부하거나 돈을 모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유튜브나 서적 보면 정말 많아요. 부자 되는 방법. 그죠? 공부 잘하는 방법도 백 가지예요. 뭐 잘하는 방법도 수만 가지입니다. 그렇게 하면 실제로 부자가 될 것 같고 공부도 잘해질 것 같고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안 된다라는 거예요. 왜 안 됩니까? 왜 안 됩니까? 한 번은 인터뷰하는 걸 봤습니다. 그 이 사람이요, 부자 되는 법 이런 거 막 강의하면서 하는데 유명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옆에 있는 사람이 물어봤습니다. 이렇게 돈 버는 노하우를 다 알려주면 당신 너무 손해이지 않습니까? 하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실제로 이렇게 하는 사람 거의 없어요. 십만 명에 한 명 있으면 잘하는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실 돈 버는 방법, 부자 되는 방법은 뭐 다 알려져 있잖아. 조금만 찾아보면 다 나옵니다. 뭐 어떻게 하면 뭘 하면 장사가 잘 되고 어쩌고저쩌고 다 나옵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아요. 우리가 노력하지 않는 것이죠. 나는 많은 사람과 정말 화해하고 싶고 정말 안아주고 싶고 내 마음을 내려놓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 먼저 다가가서 손 내밀거나 내 마음을 먼저 표현하는 적은 거의 없다라는 거죠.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믿음의 간절함과 노력은 소원을 이루게 하는 것을 여러분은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을 갖고 있는 거랑 우리가 행동하는 거랑은 다르다라는 거예요. 이 바디매오는 외치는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두 번째로 볼 건 뭐냐면 이 바디매오는 이 비참한 모습, 약한 모습, 외로운 모습, 가난한 모습 다 있는 사람이었지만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환자가 예수님을 불렀을 때 주변의 사람들은 야, 너 조용히 해 하고 무시했지만 그것을 들었던 사람이 누구냐면 예수님이었다는 거죠. 사람들은 조용하라고 꾸짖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이 바디매오의 모습에서 뭐 자기를 연상할 수 있었던 것이다, 뭐 이런 표현을 쓰는 사람도 있는데, 이 누구나 이 체면을 위해서 체면을 위해서 자기가 실제로 원하는 것들을 감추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항상 제자들한테 얘기했어요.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외면받고 소외받고 불쌍한 이들을 위해서 함께 왔다. 고아와 과부를 위해서 왔다라고 제자들에게 얘기했는데, 실제로 고아와 과부와 소경과 이런 환자들이 나와서 예수님, 예수님 하고 외치면 그 옆에 있던 제자들은 에이, 비켜, 비켜, 비켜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신 진정한 이유를 알지 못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바디매오가 주여 나 좀 고쳐주세요 하고 외쳤을 때도 좀 가만히 있어, 잠잠해 하고 얘기했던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바로 그런 모습이었을 겁니다. 체면 때문에, 우리의 이미지 때문에 주님을 향해서 고쳐달라고 얘기해야 될 사람들이 얘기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바디매오가 환자잖아요. 근데 이런 환자들이 한 명만 있었을까요? 그 당시에 수많은 환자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주님 나 좀 고쳐주세요 라고 얘기했던 사람은 이 바디매오 혼자였다라는 거죠. 결국 승리한 사람은 누구예요? 고침받은 사람은 누구예요? 이 외침을 받은 이 바디매오 혼자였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에 갖고 있던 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외쳐서 노력한 이 바디매오처럼 우리는 노력해야 하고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뭔가 행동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께 달려갈 마음이 돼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저는 드리고 싶습니다. 결국 예수님은 그의 외침을 듣고 뭐 했냐면 가다가 멈췄어요. 도대체 누구냐? 결국 예수님은요, 그 외침을 듣고 멈췄습니다. 그리고 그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이미 그의 고통을 아셨겠지만, 그러나 사람들은 눈으로 외모를 볼 줄 알았지만 마음을 볼 수는 없잖아요. 하지만 이 주님은 그의 마음을 보고, 그리고 그들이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이 바디매오가 원하는 바에 대해서 아셨다라는 것이죠. 이 눈먼 소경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메시아로 보고, 또 하나 봐야 될 것은 뭐냐면 확신을 가졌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내가 주님만, 저 예수라는 사람만 잡으면 확실히 나는 나을 수 있다라는 확신을 갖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확신을 갖고 살고 있습니까? 오늘 바디매오를 통해서 저희들이 원하고 바라고 소중히 여겨야 될 것들이 있다면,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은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 앞에서 외치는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외침이 내 목소리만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불러 세울 수 있을 만큼의 간절함을 가지고, 더 중요한 것은 그 확신을 가지고 주님을 찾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화가 하나 있습니다. 닭과 돼지가 가난하고 황폐한 지역을 막 지나가게 됐대요. 아, 너무 비참하고 어렵게 보여서 이제 닭이 말하기를, 야, 돼지야, 이 지나가고 있는데 이 사람들 너무 불쌍하다. 우리 달걀과 햄을 주도록 하자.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닭이 달걀을 낳잖아요. 돼지는 햄을, 그죠? 만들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달걀과 햄을 주기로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돼지가 대답을 하는데, 야, 잠깐 잠깐, 너는 동정심으로 네가 낳은 달걀을 줄 수 있지만 나는 햄을 주려면 내가 죽어야 돼. 공평한 게 아니잖아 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람마다 원하는 희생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사람마다 내가 원하는 양이 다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를 희생하려고 해도 줄 수 있는 게 다를 수도 있어요. 뭔가를 주려면 내가 완전히 희생해야 되는 경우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할 수 있는 저희들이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희생을 하더라도 줄 수 있는 것을 주는 사람이 그리스도이시듯이 오늘 예수님도 본인이 죽으러 가는 길에 그 환자를 돌보신 예수님의 마음처럼 우리도 주변을 살피고 살피고 또 이 환자의 입장에서는 하나님 앞에 완전히 어, 부르며 찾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쉼이있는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 간절함을 가지고 주님을 보았을 때 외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미 하나님을 알고 계시겠죠. 내가 어렵고 힘든 점을 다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께 고백하고 그리고 당신을 불러서 세워서 얘기하기를 원하시는 분이 주님이신 것을 기억하시기 바라요. 누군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정말 불경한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 우리 하나님은 애정결핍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 사랑한다는 표현을 해주기를 원하고, 우리가 자꾸 만나주기를 원하고, 우리가 자꾸 손 내밀어 주시기를 원하는 분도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원하는 바를 위해서 좀 욕심을 부려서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라도 하나님께 먼저 이야기하고 손 내미는, 먼저 외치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그냥 하나의 상징처럼 쳐다보는 도구가 아니라 실제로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의 삶과 가정에서 발현되는 놀라운 은혜를 입으시는 우리 사랑하는 쉼이있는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서 주어진 많은 우리의 욕심과 제목들이, 기도의 제목들이 놓여 있지만 하나님 실제로 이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요구하지 못했던 것들을 기억합니다. 혹은 내 체면 때문에 주님을 찾지 않았던 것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주님을 찾아갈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정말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주님께 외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온전히 주 앞에서 하나님을 찾아가며 엎드려 기도할 때 주님, 바디매오를 바디매오가 불러 세웠던 주님이 물어봤듯이 주님께서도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느냐 물어보시는 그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